자, 이번 문제도 마찬가지로 이제 실수 x값에 관계없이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이라고 했어요. 자, 요 식을 먼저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 자, 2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5고요. 얘 전개 미리 해주시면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죠. 자, 정리할게요. 얘 넘겨주시면 여기는 x제곱만 남고요. 여기 2고 2a인데 넘어오면 마이너스니까 2를 꺼내주시고 a 빼기 1x, 그 다음에 5에서 1을 빼주면 4가 되겠죠. 자, 보세요. 여기 앞에 1이죠. 그리고 양수예요. 아래로 볼록인데 모든 값들이 0보다 커야 됩니다. x가 뭐가 됐든 간에요. 따라서 얘는 판별식이 0보다 작아라, 이런 얘기죠. 근데 마침 이 문제 앞에 개수가 짝수죠. 짝수일 때는 요걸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b' 빼기 ac고요. 여기서 b'은 b를 2로 나눈 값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b'은 a 빼기 1이죠. 요거 제곱이죠. 제곱. 자, a 빼기 1의 제곱 빼기 그 다음에 ac 빼기 4죠. 얘가 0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래서 전개해 주시면은 a제곱 빼기 2a 플러스 1 빼기 4니까 자, 1에서 4 빼면은 마이너스 3이죠. 이거 인수분해 해주시면 a 빼기 3, a 플러스 1이 0보다 작다. 따라서 마이너스 1에서 3 이렇게 되겠죠. 요 안에 들어가는 <clears throat> 정수 a의 개수죠. 0, 1, 2 해갖고 세 개가 답이 되는데, 자, 요거는 저희가 바로 찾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 팁 하나 드리자면은 나중에 이제 많이 써먹을 건데 정수의 개수를 따지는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 경우 여기는 m이고요. 여기 x고 여기가 n이에요. 둘 다 등호가 없을 때는 n에서 m을 빼주신 다음에 하나를 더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m이, 자, 여기는 등호가 있고요. 여기는 등호가 없어요. 또는 여기에 등호가 없고 여기 등호가 있는 경우는 그냥 n에서 m을 빼주시면 정수 개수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3번. 마지막 뭐겠어요? 둘 다 등호가 있는 경우죠. 여기서 그냥 n에서 m을 빼주시고 1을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